오늘 말씀 이사야서 9장 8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9장 8절에서 13절. 주께서 야곱에게 말씀을 보내시며 그것을 이스라엘에게 임하게 하셨은즉 모든 백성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 주민이 알 것이오늘 그들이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말하기를 벽돌이 무너졌으나 우리는 다듬은 돌로 쌓고 뽕나무들이 찍혔으나 우리는 백향목으로 그것을 대신하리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르신의 대적들을 일으켜 그를 치게 하시며 그의 원수들을 격동시키시리니 앞에는 아람 사람이요 뒤에는 블레셋 사람이라. 그들이 모두 입을 벌려 이스라엘을 삼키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그리하여도 그 백성이 자기들을 치시는 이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도다. 아멘. 이사야는 우선 기본적으로 남유다의 죄를 드러내고 또 그 남유다를 어떻게 하나님이 다루실 것인지에 대해서 선포를 하고 계시죠. 그리고 지금 기본적으로 이 아하스 왕은 남유다의 왕으로서 지금 북이스라엘과 아람 군대 연합국이 지금 자신들을 공격할 것에 대해서 대단히 두려워하고 있고, 그것을 스스로 이기기 위해서 앗수르의 외세를 이제는 끌어들여 갖고 막으려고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남유다의 근본적인 죄는 하나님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죠? 천천히 생명의 물줄기로 흘러오는 실로아의 물을 버려버리고 앗수르의 그 흉용한 그 강력한 물줄기, 그 홍수와 같은 물줄기를 의존함으로 그 홍수에 완전히 휩쓸려 버릴 것이다. 너희가 자충수를 든 것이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세상을 의지할 때 그 세상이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다. 너희 목에까지 그 물이 차서 그때에 큰 고통을 겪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그 경고와 그 죄성은 남유다만의 문제가 아니다. 지금 사실은 북이스라엘도 똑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오늘 메시지는 남유다에게 선포됐던 그 말씀이 동일하게 북이스라엘에게도 적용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사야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8절에 주께서 야곱에게 말씀을 보내시고 그것을 이스라엘에게 임하게 하셨은즉. 그러니까 이 말씀이, 이사야의 이 말씀이 단순히 남유다에게만 지금 선포되는 말씀이 아니라 이 동일한 말씀이 북이스라엘에게도, 사마리아 그곳에서도 지금 선포되고 있고 경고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물론 지금 이 이사야의 선포 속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다르긴 합니다. 우선은 단기적으로는 달라요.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단기적으로는 북이스라엘은 멸망할 겁니다. 북이스라엘은 그냥 진멸당할 것입니다. 끝날 겁니다. 패망할 거예요. 그러나 단기적으로 남유다는 패망하지는 않습니다. 앗수르에 의해서 패망하지 않는다고요. 앗수르에 의해서 고통을 당하고 꼭 패망 직전까지 가지만 하나님은 그 앗수르가 시온에 들어왔을 때 앗수르를 크게 물리치실 거예요. 그래서 앗수르는 물러가게 되고 굉장히 군사력이 약해질 거예요. 그 기세를 몰아 하나님은 바벨론을 통해서 앗수르를 패망시킴으로 남유다를 보호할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한 사인이죠. 사실은 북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다윗 왕조, 그러니까 솔로몬 왕조가 타락하게 되니까, 그래서 르호보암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또 악하게 하고 있다 보니까 사실은 징계하는 목적으로다가 북이스라엘의 분리를 허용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그 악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분리시켰어요. 근데 이 북이스라엘은 궁극적으로는 다시 다윗 왕조에 편입돼야 될 것이죠. 왜냐하면 언약의 백성들이니까 당연히 12지파 이스라엘 전체가 통일 왕국을 이루어야 되고, 그 이스라엘 12지파 전체가 사실은 하나님을 다 경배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라가 되어야 되는 건 분명한 거예요.
그런데 북이스라엘을 잠시 잠깐 쪼개므로 다윗 왕조에 대해서 지금 뭔가 징계하고 메시지를 주려고 했는데, 북이스라엘은 자신들이 잘났는 줄 알고 자신들이 또 지혜로운 줄 알고 예배 처소도 예루살렘이 아니라 사마리아의 그리심산에 자기들끼리 우상숭배와 같은 성전을 만들어 놓고 또 바알 숭배에 완전히 빠져 있고 정치적으로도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지 않고 그 다윗 왕조, 선택받은 다윗 왕조와 예루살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들의 왕조를 계속 주장하며 전혀 이제는 적대적인 관계를 하고 있어서 궁극적으로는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버리게 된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 북이스라엘이 아니라 바로 그 다윗 왕, 다윗 왕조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것인 것에 대하여, 그래서 그 다윗 왕조를 배반하고 다윗 왕조를 사실은 승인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승인하지 않는 것과 같다. 그것의 결론은 뭐냐? 패망이죠. 끝장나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의 그 남유다 다윗 왕조에게는 이미 사무엘하에서 약속하던 내가 너에게 영원한 나라를 세울 것이고 너의 보좌는 영원할 거야 라고 다윗에게 약속한 그 약속을 성실하게 지킬 거야 라고 하는 것을 단기적으로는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을 패망시켜버리고 남유다만을 남겨놓는 거란 말이죠. 자, 이거는 단기적인 거예요. 그러나 장기적인 것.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지금 그 남유다가 또 진짜 하나님이 말하고자 하는 진짜 나라는 아니잖아요. 그 팔레스타인 땅에 있었던 그 다윗 왕이 진짜 다윗이 아니고 그 다윗이 세운 예루살렘 저 땅에 세워진 이 땅의 나라가 진짜 예루살렘이 아니라고요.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세우실 나라는 진짜 다윗 왕이 오실 것이고, 그래서 진짜 샬롬의 왕이 오셔서 정말 영원한 안식과 영원한 평강을 주시는 그런 그 어떤 것도 무너뜨릴 수 없는, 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한 온전한 샬롬의 나라를 세울 것에 대한 예표일 뿐인 것이죠, 남유다는. 그러므로 그 남유다도 무너져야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남유다도 똑같거든요. 북이스라엘이나 지금 남유다나 하나님을 떠난 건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배반한 건 마찬가지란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사야서 9장 1절부터 7절까지 또 7장에 임마누엘 하신 그 예언, 한 아기가 태어나서 이 한 아기는 왕이시죠.
전능한 하나님이시잖아요. 영존하는 아버지시잖아요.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하시겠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통치를 누구를 통해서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 한 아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영원한 나라를 세우겠다는 겁니다. 통일왕국, 하나님의 영원한 그 샬롬의 나라를 그 한 아기가 성취하겠다는 거잖아요. 어떻게? 그는 기묘한 모사를 통해서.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 그 지혜의 통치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나라를 세울 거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 그 나라가 세워지는 그때에는, 그죠? 그 한 아기가 오셔서 하나님이 직접 통치하시는 그때가 오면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이제는 하나가 될 거라는 겁니다. 온전히 하나가 되어서 참된 이스라엘이 완성될 거라는 겁니다. 우리 11장 가보세요. 그 얘기가 이제 11장에 있는 겁니다. 11장 10절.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 그러니까 지금 이사야서가 점진적으로 그 한 아기가 누군지를 계속 설명하죠. 그 한 아기는 10절에 이새의 뿌리이다. 누굽니까? 이새는 다윗의 아버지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윗 왕조에서 나올 것이다. 그죠? 근데 재밌는 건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는데, 이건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이죠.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원. 그때는 흩어졌던 하나님의 택함 받은 참된 이스라엘이 돌아오게 될 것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세 다윗 왕조의 한 왕이 싹으로 딱 쓸 거예요. 그러면 그 기치, 그 깃발 아래 이제 만방에 흩어졌던 이스라엘이 모여들게 될 것이다. 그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북이스라엘 남유다 다 패망해야죠. 다 흩어버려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섞어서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11절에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에브라임의 질투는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은 끊어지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아니하며 유다는 에브라임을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러니까 그때는 온전한 연합을 하게 될 거예요. 북이스라엘, 에브라임이죠. 그 북이스라엘과 유다, 남유다가 하나가 되어서 다 같이 그 한 왕 아래 그 기치 아래 쫙 모여가지고 한 나라를 세우는데, 그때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그렇게 서로 북이스라엘은 질투했잖아요. 너희들만 예루살렘에 있냐? 너희들만 한 택한 백성이냐? 그렇지 않다. 우리가 뭐 또 우리에서 예배드려야 돼. 우리가 진짜 택함 받은 백성이야. 그렇게 질투에서 시작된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질투가 없을 거라는 거예요. 그냥 기쁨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그 유다의 통치에 그 한 유다의 왕의 그 이세 다윗 왕에 복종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남유다도 기쁨으로 그들과 연합되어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니까 온전한 12지파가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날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실질적으로 말이에요, 북이스라엘은 없어졌어요. 그냥 나라가 없어졌을 뿐만 아니라 민족 자체가 없어졌다고요. 왜냐하면 앗수르가 애초에 북이스라엘을 패망시켜버렸을 때 피를 다 섞어버렸단 말입니다. 그래갖고 아예 민족 자체, 10지파는 없는 거야. 지금 이 세상에 없는 겁니다. 뭐 물론 이제 그 지금 이스라엘 땅에 그 그리심산에 840명이 자기들은 북이스라엘 피가 섞이지 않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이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기는 해요, 지금도. 그러나 학계에서 그걸 인정하지 않죠. 그러니까 이미 기본적으로 10지파는 역사 속에서 사라져버린 겁니다. 다시 찾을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육적인 민족적인 방법으로 다시 모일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이 세상이 끝날 때까지. 또한 남유다도요, 민족적으로 지금 유다 지파가 지금 유지되고 있다라고 말하지만 이미 남유다가 2000년 동안 흩어져 살면서 고유한 그 유다인이라고 하는 고유한 거는 없어요. 다 섞였습니다. 사실은 유대인들끼리 결혼한 게 아니에요. 다 이방인과 유럽인과 아프리카인과 아시아인과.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의 유다인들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종족적으로 보면 모든 열방 사람들이라고요. 사실은 다 흩어졌다가 모였기 때문에. 그러므로 이제는 육적으로 민족적으로 그런 유대인과 북이스라엘은 끝났다고요. 그리고 이것을 신약은 뭐라고 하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육적 유대인과 이제는 이방인은 막힌 담이 다 허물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는 로마서에 갈라디아서에 계속 말하기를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를 믿는 그들이 아브라함과 동일한 믿음이 있는 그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그들이 유대인들이고 그들이 이스라엘이다 라고 말한다고요. 그러므로 지금 이 이사야서 9장 또 11장의 궁극적인 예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흩어졌던 하나님의 택함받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 이제는 참 이스라엘을 만드는 겁니다. 그게 뭐죠? 교회인 것이죠. 하나님의 성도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으고 궁극적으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샬롬의 나라, 진짜 완성된 안식의 나라를 세우실 거예요. 궁극적으로는 새하늘과 새 땅이 되겠죠. 자, 그렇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이사야서 9장을 다시 한번 보시면 그 큰 비전을 바라보면서, 그런데 지금 북이스라엘이 왜 패망할 수밖에 없냐? 그것은 남유다와 똑같은데 9장 9절에 모든 백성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 주민이 알 것이거늘 그들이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말하기를 벽돌이 무너졌으나 우리는 다듬은 돌로 쌓고 뽕나무들이 찍혔으나 우리는 백향목으로 그것들을 대신할 것이다. 자, 하나님께서 징계하겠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다 부셔버리겠다는 거잖아요. 교만. 근데 왜 부시죠? 죄의 근본적인 원인은 뭐냐면 그들이 교만하고 완악했기 때문이다. 이 교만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사실 높음을 뜻해요. 그러니까 스스로 높아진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완악하다라고 하는 단어도 사실은 그 원어적으로 직역을 하면 사실은 크다는 거예요. 자기를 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걸 오만이라고 번역하는 게 좀 더 낫겠죠. 오만. 그러니까 교만, 오만 동일한 거예요. 그러니까 교만인 것이죠. 스스로 높다고 생각하고 스스로 힘이 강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인 거예요. 자기가 용사인 것입니다. 그게 죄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들의 교만과 그의 오만이 얼마나 강하냐면 하나님이 심판하겠다. 내가 너희들의 모든 성벽을 무너뜨려 버리겠다. 그랬더니 뭐래요? 벽돌이 무너져요? 그러면 나는 내가 견고히 다듬은 돌로 내가 다시 쌓을 것이다. 내 기술, 내 철학, 내 세계관, 내 고집. 난 내 주먹을 믿어. 하나님도 그걸 무너뜨릴 수 없어. 무너뜨려? 난 더 좋게 만들 수 있어. 지옥에 보내? 내 지옥을 없애버릴 거야. 그 말도 안 되는 교만과 오만이 인간 마음속에 있다고요. 뭐 이거는 뭐 멀리 가지 않아도 우리 옆에 늘 그런 사람들이 산재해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심은 뽕나무를 다 걷어내리겠다. 그랬더니 뭐라고 합니까? 그래? 그럼 나는 더 크고 더 아름다운 백향목으로 내가 다 심을지 뭐. 사실은 이런 이 교만이 어디서 나오냐면요, 여러분들 오바디아 말라기에 보면 에돔 족속에게 하나님에게 명령합니다. 그때 뭐라고 하냐면 말라기에 내가 너를 완전히 패망시켜버릴 거야. 그랬더니 에돔 족속이 뭐라고 하냐면 그렇게 하시죠. 마음대로 하십시오. 우리는 다시 세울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방인들의 마음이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표현하냐면 너의 마음속의 교만이 너를 속이고 있구나. 그러니까 그 오만과 교만이, 그 아집이, 그 죄성이 그를 속이고 있어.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고요. 그 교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보지 못하게 한다고요.
이게 죄성인 거예요. 근데 그 이방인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사실은 버려버리고 팥죽 한 그릇과 바꿔버렸던, 지금 밥 한 그릇과 바꿔버렸던 에돔처럼 지금 북이스라엘의 남유다나 다 교만과 오만이 하나님을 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을 찍어버릴 수밖에 없는 원인이다라고 말하죠. 그리고 11절에 말하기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르신의 대적들을 일으켜 그를 치게 하시며 그의 원수들을 격동시킬 것이다. 앞에는 아람 사람이고 뒤에는 블레셋 사람이라. 그들이 모두 입을 벌려 이스라엘 삼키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그러니까 남유다도 똑같아요. 남유다도 앗수르를 의지하고 있는 거와 똑같지. 북이스라엘은 누굴 의지하고 있죠? 아람을 의지하고 있잖아요. 아람과 지금 연합해서 앗수르를 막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앗수르를 같이 막으려고 했더니 남유다가 거기에 안 끼니까 남유다를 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는 아람 군대가 자기를 보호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좀 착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남유다에 계속 말한 것처럼 앗수르가 너희를 보호하지 못해 라고 말한 것처럼 북이스라엘에게도 똑같이 얘기하는 거예요. 아람이 너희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 그 아람의 르신의 대적인 앗수르에 의해서 이미 아람 군대는 멸망할 거야. 그리고 너희도 멸망할 거야. 더 나아가서 지금 아람 군대가 너희를 지금 보호해주고 있다고 생각하지? 아니, 그들도 너희를 싫어해. 그들도 너희를 어떻게든 너희를 삼켜먹고 싶어서 지금은 앗수르라는 공통의 적이 있기 때문에 잠시 잠깐 네 편인 것 같이 하고 있지만, 만약에 앗수르가 없었다면 아람 군대는 너를 압박하고 너를 삼켜버리려고 했을 것이다. 블레셋? 블레셋도 네 편인 것 같아? 웃기지 마. 블레셋도 지금 이해타산이 맞아서 지금 너에게 잘해주고 있는 것뿐이지, 만약에 앗수르가 없었잖아? 그럼 밑에서는 블레셋이, 위에서는 앗수르가 너를 어쩌든 삼켜먹으려고 지금 그렇게 발버둥을 치고 있다고. 근데 그것을 의지하고 있다니. 그리고 모든 것을 다해 너를 위해서 사랑하고 너를 위해서 모든 것을 다 하길 준비하고 있는 그 하나님, 아버지 되신 하나님, 부모 되신 하나님은 버려버리고 그렇게 너를 삼켜 먹으려고 하는 아람과 블레셋과 같은 그런 나라들만 의지하고 있으니 패망할 수밖에 없지. 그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12절에 앞에서는 아람 사람이요 뒤에서는 블레셋 사람이라. 그들 모두가 너를 삼켜 먹으려고 하는 자들 뿐이다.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네가 의지할 수 있는 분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밖에 없는 거야. 그런데 너는 그 하나님을 버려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끝장나는 것이죠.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이다. 근데 문제는 뭐냐? 13절 그리하여도 그 백성이 자기를 치시는 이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 않는 거예요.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겁니다. 그게 북이스라엘을 패망시켜버린 것이죠.
자, 그러나 하나님이 그러면 이걸 끝장내려고 하는 것이냐? 아니다. 하나님은 진짜 이스라엘을 세우기 위한 것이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그렇게 흩어져야, 그래야 참된 이스라엘이 세워지기 때문에 그렇다. 이제는 진짜로 아람과 블레셋과 앗수르와 같은 세상을 의지하지 않는, 하늘만 바라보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하나님 백성들, 그 예표가 누구예요? 이사야와 그의 제자들. 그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 떨고 하나님만을 의존하고 있는 그런 남은 자와 같은 그들로 가득한 하나님의 나라로 내가 다시 회복시켜야 될 것이다. 그 일이 이루어진 겁니다. 그게 우리인 겁니다. 그게 교회인 것이죠. 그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우리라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그러나 우리 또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와 같이 우리는 또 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하는 세상의 편이 되어서 세상이 나의 구원자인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그들을 의지하고 있다면 우리는 동일한 전철을 밟고 있는 것이다. 다른 점이 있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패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남유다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영원한 나라에 이미 구성원이 되었고 견고한 나라에서 우리는 구원에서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 다른 것뿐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변화되지 않았다. 그리고 하나님 만드시려는 그 나라는, 그 목적은 변화되지 않았다. 우리가 세상을 의지하기보다 아람과 블레셋과 앗수르, 달콤한 그들의 유혹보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말씀, 우리에게 임하신 그 하나님 말씀을 두려워하며 그 말씀을 사모하며 그 말씀이 우리의 생명의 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참 이스라엘로, 참된 시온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저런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열심히 이를 이루리라. 하나님께서 이루실 줄 압니다. 오늘 그 열심이 우리를 깨웠고 말씀 앞에 있게 하셨고 그 말씀 앞에 살게 하시는 줄 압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의 결코 정죄함이 없느니라. 그 무한하신 긍휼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하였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오늘 우리를 통해 실현되게 하시옵소서. 하늘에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그 뜻이 오늘 우리를 통해 우리 가정에서, 우리 교회에서, 오늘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성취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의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우리 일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